자, 새들 스티치는 이 영상 하나면 끝이에요. 자, 가죽공예에서 바느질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가죽 양면 두 장을 붙일 거리를 준비해 볼게요. 자, 그냥 일반적인 베지터블 가죽과 누벅 가죽이에요. 칼이 안 들어. 자, 이제 본딩을 할게요. 그렇지. 자, 본드가 마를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끝. 두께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두께는 삼 밀리미터가 좀 안 됩니다. 오케이, 바늘 준비할게요. 이거 존 제임스 사 호예요. 사 호. 자, 실도 좀 준비하고요. 자를 때는 약간 사선으로 자르면 좋아요. 자, 왁스도 좀 칠해주고요. 자, 왁스를 묻힌 다음에는 이렇게 골고루 흡수될 수 있도록 면으로 좀 묻혀줘야 돼요. 자, 이제 준비가 됐고요. 그 유명한 바늘의 실깨기입니다. 바늘이 끝에가 잘 안 들어갈 때는 이렇게 끝부분에 왁스를 조금 묻혀주면 됩니다. 그러면 더 쉽게 들어가요. 오, 한 방에 들어갔어. 자, 실을 깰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넉넉하게 잡는 편이에요. 한번 실을 통과시켜주죠, 바늘이. 가운데를 통과시켜주고, 자, 한 번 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정도만 해줘요. 네, 이 상태에서 여기를 잡고 뒤로 빼줍니다, 이렇게. 자, 다시 실 깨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여유있게 잡고 어, 통과, 바늘 나왔죠, 지금 실이 요렇게. 그리고 다음 실 통과하는 지점까지는 되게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도 돼요. 이렇게. 자, 한번 통과, 또 마지막으로 통과, 이렇게. 뭐 이걸 한 번 더 하든지 말든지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이 정도로 보여지죠? M자 모양처럼. 자, 그리고 잡고 천천히 당깁니다. 이렇게 쭉. 그리고 얘를 좀 쭉 당기면은 따라오죠. 이렇게. 이 부분도 왁스를 묻혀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바느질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사실 바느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음, 타공이에요. 타공. 아까 준비한 이 가죽 있죠? 자, 이제 디바이더로 표시를 해줄게요. 어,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가이드라인 보이죠? 그리프로 마킹을 할 건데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꾹 눌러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긴 정말 중요해요. 자, 지금 제가 타공을 한 상태인데 일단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이 그리프 날이 수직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뚫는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삐뚤게 들어갈 때가 있는데 바늘땀이 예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 뒷면에 날이 나온 부분입니다. 그리프 날 뒷면이 일정해야 바늘땀이 고르게 나옵니다. 날이 보일 듯 말 듯 한 정도만 타공을 했다면 마지막도 보일 듯 말 듯 하게만, 그렇게 일관성 있게 전체를 그리프 타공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나머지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는 세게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온 부분을 확인하면서 미세하게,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때리고 보는 습관을 항상 들여야 됩니다. 자, 잘 뚫렸고, 추가적으로 새들 스티치를 하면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코너 모서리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 모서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뚫어야 돼? 이렇게 뚫어야 돼? 자, 하나는 이렇게 뚫고 하나는 이렇게 뚫어 볼게요. 자, 지금 보면은 하나는 요렇게, 하나는 요렇게 뚫려 있고, 얘도 원래는 이렇게 뚫어야 되는데 얘는 하나는 또 이렇게 뚫어 봤어요. 보이시죠? 자, 일단 실제로 바느질을 한번 해볼게요. 전체를 다 바느질 할 필요는 없고 제가 일부분만 좀 보여드릴 거예요. 자, 뭐 골무 같은 건 껴줘야죠. 자, 시작은 그냥 원래는 이렇게 껴서 이 중간을 이렇게 맞추죠. 원래는 원래는 맞추는데 몇 땀으로 마무리할 것인지에 따라서 시작이 조금 틀려져요. 예를 들면 우리가 마지막에 마감을 하잖아요. 뭐 두 땀 뒤로 마감을 하든 세 땀을 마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은 시작부터 맞춰줘야 돼요. 그 땀수를. 방향은 이렇게 와야 정상이죠. 하지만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일단 뒤로 두 번을 갈 겁니다. 이게 두 번을 가든 세 번을 가든 한 번을 가든 이거는 자기 디자인에 따라 틀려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이 들어가죠. 들어가서 나오고, 중요한 건 뭐냐면 실을 아래쪽으로 당겨줘야 돼요. 자, 아래쪽으로 당겨주고 그 윗부분을 통과를 하는 거예요. 윗부분을. 자, 당기죠. 다시 한 번 더. 자, 보세요. 자, 왼쪽 들어가죠. 빠지고 당겨요, 아래쪽으로. 그리고 이 윗 공간을 들어가 주는 겁니다. 그래야 실이 마찰을 잘 안 일으켜요. 자, 이제 정상적인 방향으로 오죠. 넣고 왼쪽 들어가고 오른쪽 당기고 아래로, 다시 왼쪽 들어가죠. 자, 왼쪽 들어가고 오른쪽 들어가고. 자, 그러면은 자, 두 땀이 겹쳐졌어. 그죠? 이 상태로 그냥 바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다시 물려볼게요. 왼쪽이 들어가죠. 이 오른쪽 바늘은 밑에 쪽에서 잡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당겨주고 오른쪽 들어가서 오케이. 왼쪽이 나와 나와 그리고 당겨. 그리고 얘를 아래쪽으로 사선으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뒷면은 이제 일자로 이렇게 나오죠. 스티치가. 앞쪽은 사선이 나왔고. 자, 아시겠죠? 이게 새들 스티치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예요. 가장 기본적인 형태. 뒷면이 일자가 나오는 게 보통 일반적인 새들 스티치인데 양면이 다 사선으로 나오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왼쪽이 들어갔죠? 오른쪽 바늘 아래쪽으로 같이 잡아. 그리고 당겨 밑으로. 얘가 오른쪽이 들어가면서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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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겹치는 거 보였지? 자, 이렇게 꽈주면은 뒷면이 사선으로 나와요. 자, 다시 보여줄게요. 오른쪽 잡고 당겨. 밑으로 당기지. 그 다음에 이 위로 오른쪽 바늘이 들어가죠. 들어갈 때 요렇게 통과를 시켜주는 거예요. 요렇게 왼쪽 들어가고 오른쪽 당기죠. 그러면 윗 공간으로 바늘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얘가 돌아. 그리고 당겨줘 이렇게. 자, 넣고 당기고 오른쪽 돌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앞면 보면은 다 사선이에요. 사선. 반대쪽으로 이제 보면은 여기는 지금 일자로 쭉 나오다가 여기서부터는 사선으로 나오기 시작하죠. 여기. 자, 이렇게 새들 스티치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방법을 아시겠죠? 계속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하면 충분히 익숙하게 속도도 빠르게 여러분들이 바느질 할 수가 있습니다. 뒷면을 일자로 할 것인지 아니면 사선으로 할 것인지 이거는 제품에 따라 조금씩 틀릴 수밖에 없어요. 대신 중요한 건 한 가지 방법을 될 수 있으면 그대로 유지를 전체적으로 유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코너 부분도 아까 타공 방향을 다르게 뚫어봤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바늘땀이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이제 망치로 마감했는데 사선이 완벽하게 나와주고 있죠. 뒷면 같은 경우에도 양면 사선 했을 때는 뒤에 사선 나와주고, 다시 일자로 새들 스티치를 했을 때는 쭉 일자로 고르게. 얘 같은 경우에는 타공을 이렇게 했단 말이죠. 자, 그리고 이 코너는 요렇게 했고, 그죠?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대칭을 많이 하는데, 자, 느낌이 완전 틀리죠. 자, 지금 요렇게 뚫었을 때는 어때요? 빈 공간이 생기죠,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어 보이는 스티치가 지금 나오고 있죠. 여유가 있어요. 자, 반대로 지금 이렇게 뚫으니까 실이 겹쳐지죠. 딱 붙어버렸잖아, 이렇게. 완전히 기역자 이 부분이 연결이 된 스티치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조금 뭔가 여유 있어 보이고 얘는 뭔가 타이트해 보여요, 되게 느낌이. 보통은 이 방법을 많이 쓰죠. 그 다음 제품의 모양, 형태에 따라 좀 되게 굉장히 타이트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는 이렇게 타공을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원형으로 뚫기도 해요. 원형으로 뚫었을 때는 또 모양이 완전히 틀리겠죠. 그러니까 어떤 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제품이 주고 싶은 그 느낌, 그 느낌에 따라서 이 그리프 타공 모양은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기본적인 방법을 알아봤고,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 그리프 날 간격 그리고 실의 굵기 이런 것들에 따라 제품이 주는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끝! 오케이.